온천 노천탕 지금 가는데요. 선생님께서 아, no smoking.
No smoking.
선생님께서 좀 알려주신다고 해서 지금 갑니다. 선생님과는 지금 금방 만났습니다. 왜 이렇게 되지? 와. 저는 여행을 하면서 누군가가 항상 도와주고 있다, 그런 느낌을 정말 강하게 받습니다. 오늘도 그렇고요. 우와. 지금 노천탕 가는 길인데요.
Woman.
아, woman. Woman.
Man.
우와.
Man.
<laughs> 아이, 하이, 하이, 하이.
この
아이, 아이, 아이.
こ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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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야.
の
아.
温度熱いよ、お湯。 Very, very, very 熱い。 Very hot, very hot. 非常に暑いです。44度ぐらい。
아, 매우 덥고 44도라고 합니다. 선생님, 오늘 이곳에서 주무시나요?
先生、今日ここで手配しますか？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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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아, no, no.
いつでも自由に来て入れます。
아, 아이, 아이.
No money.
아, no money.
Nature, nature.
아, 아이, 아이.
自然。
아. 여기서 보면 일본어. 용을 위해, 의미, 용을 위해, 오케이. 용을 위해, 오케이. 오케이.
I am 大阪。
오사카. 아, 아예 오사카에서 오셨군요. 저도 이번에 올 때 시코쿠에서 오사카로 건너왔습니다.
私も今回来ると四国から大阪へ渡りました。
<laughs> 아,
こんばんは。
아, 선생님 캠핑카인가요?
ああ、先生はキャンピングカーですか？
아, はい.